안녕하세요, 앵쌤입니다. 자, 세 번째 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기하죠? 정확하게 이틀 만에 또 네 번째 알이 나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유정, 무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틀 상간으로 지금 이제 8일째 되는 알들이죠. 자, 제일 먼저 난 1번 알부터 확인해 볼게요. 차이점이 있거든요. 자, 보시면 핏줄이 선명하게 나와 있죠. 예, 제일 먼저 부화할 알입니다. 자, 두 번째. 자, 핏줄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죠? 네, 두 번째 알입니다. 세 번째, 노란 게 모이기 시작하죠? 네, 세 번째. 자, 어제 나온 알입니다. 조금 노란 게 모인 게 좀 덜하죠? 다 유정란이 되는 알들입니다. 자, 그래서 표시를 한번 해놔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감사합니다.